봐봐. 아래 그림에서 자, 얘 L하고 M이 서로 평행하대. 그랬을 때 X의 값을 한번 구해보라고 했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얘랑 얘랑 평행하게 여기도 하나 이렇게 그려볼 거야. 자, 평행하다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이거의 동위각인 여기도 3x 마이너스 20도가 되는 거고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이거의 동위각인 여기도 x 플러스 40도가 되는 거네. 그래서 이거랑 얘를 더하면 120도가 되는 거다. 그치? 얘랑 얘랑 더해서 이만큼. 자, 식을 써보면 3x 마이너스 20도 하고 x 플러스 40도 하고 더해서 120도라고 나오는 거야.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해 볼게. 3x 더하기 x는 4x. 얘네 둘은 플러스 20 넘어가면 120 빼기 20으로 넘어가겠다. 얘가 플러스 20이니까. 자, 그러면 4x가 100도. 아, x는 그러면 25도가 되겠구나. 그치? 그래서 x는 25도 이해가 되겠어?
네.